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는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라 하리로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